아빠 그러다 마이크 찢어져요. 아빠 성량을 못 따라가.
<laughs>
<laughs> 그럼 화내는 줄 알잖아요. 화내는 줄 알잖아.
하긴 옛날에 내가 이제 도에서부터 도까지 3옥타브가 음악이 나왔었어요.
아빠 저랑 그러면 옥타브 대결 한번 할까요?
목소리. 아니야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도. 내가 먼저 할게요. 도. 해봐요, 해봐.
도, 레, 어?
레. 아니. <laughs> 내가 레 하면 미하고 해야죠. 내가 먼저 도 할게요. 자, 도, 미, 솔,
레, 파, 솔, 라, 시, 도.
시, 도. <laughs>
<laughs> 아, 그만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대상 올라가면은 저 쪽팔릴 것 같아.
내가 도레미파솔라시도 해야죠.
노래로 해서 올리면은 배에다 힘주고 쫙 올리면은 올라오는데 그냥 대결을 하자 그러니까 내가 쩔려버리네.
아 진짜. 아 진짜.
젊은 애 뭐 성대하고 갔나 내가 아무래도.
아 아빠 내가 도 하면 아빠는 도가 아니에요. 다시 한번 해요.
그러지.
도레미파 번갈아 가면서 제가 네네 도, 미, 솔, 시, 레, 미,
한 옥타브만 해볼까? 레, 파, 라, 도, 레, 미, 파, 솔, 로, 시, 도,
레.
미.
파.
<laughs>